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상가 진입형 차량 경사로 차량 진입한 자동차 전시장 카삽 자동차용품점 자동차 덴트 디테일링 샵 광택, 세차, 내비, 썬팅 외형복원, 타이어샵 오일샵 카센터. 상가 진입용 차량 경사로 전문 제작. 전국 어디나 출장 시공 가능합니다. 코스만 경사로 상담문의 전화 공일공 오육육사 삼육사공. 제작 형차량 진입판 높이 조절식으로 제작.
오케이.
깨지지 않고 파손 없는 고무 차량 진입판 롱사이즈 세로 길이 천, 천삼백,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삼천 이상으로 제작 가능합니다.
야, 너 차 넣으라 그래. 편하게. 아이고, 편하게 하네.
동영상 보시고 참고하세요.
응.
상가 진입용 차량 진입판은 세로 길이가 짧으면 범퍼 긁힘 차량 하부 긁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너무 많이 듣지. 편하게.
요즘 외제차나 신형 국산차, 스포츠카, 슈퍼카 차체 최저지상고가. 스포츠카, 슈퍼카는 차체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일반 세단은 차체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일반적이고 대형 세단은 또 축간거리가 삼천 이상 되기 때문에 차량 경사로 차량 진입한 기울기 각도는 수평 길이로 계산할 때 삼각형 높이 비례해서 슈퍼카, 스포츠카는 오 도 십이분의 일, 일반 승용차, 세단, 전기차는 육 도 십분의 일로 제작 설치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한, 한 칠, 팔 센티미터 떴어. 아이고, 편하게 하네. 너무 많이 듣지.
고객님 차량이 범퍼 긁힘 차량 하부 긁힘 문제 발생 시 카샵 사장님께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하고 곤란에 처하게 됩니다.
편하게.
상가 진입용 차량 진입판 차량 경사로는 경사로 전문업체와 상담을 먼저 받아보세요. 강사는 경사로 전문으로 하는 전문기업 코스만 경사로입니다.
한, 한 칠, 팔 센티미터 떴어.
제작 설치 시공 납품 상담전화 공일공 오육육사 삼육.